안녕하세요. 저희는 따릉이 수요 예측을 이번에 프로젝트로 해가지고 팀을 구성한
전희정.
설목환, 그리고 여기 자리엔 없지만 김진영도 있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서울시 공공자전거를 따릉이라고 부르게 되는 것도 이번에 처음 알게 되긴 했는데, 어, 저희가 맨 처음에 이 주제를 선정을 했을 때 뉴스를 보니까 이제 꼭 코로나로 따릉이 인기가 이제 올해 갑자기 폭발적으로 증가를 해서 사용량이 늘어났다라는 뉴스를 기사를 봤는데요. 이제 그거랑도 이거를 봤었을 때 이제 캐글에 있는 실제 그 대회 목록 중에 하나인 자전거 수요 예측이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생각이 나서 실제 따릉이가 코로나에 대해, 코로나 때문에 자전거 수요량이 확실히 늘었는지, 그리고 다른 변수들을 추가를 해가지고 대여량의 증가에 어떤 유의미한 변화를 주었는지를 좀 알아보고 싶었는데, 일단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코로나 데이터 자체가 워낙 짧기 때문에 기간이 짧아서 이번 변수에 넣는 거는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외 대여량에 어떤 그 영향을 미치는 다른 변수들이 없을까 해가지고 연구를 해가지고 이제 한국판 캐글식 같이 이렇게 데이터 프레임을 거의 비슷하게 좀 만들어 보고 이제 어떤 머신러닝 모델을 적용을 했을 때 효과가 좋은지 좀 알아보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맨 처음에는 어 우리들이 필요한 어떤 독립 변수들이 뭐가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봐서 데이터 수집을 하고, 그다음에 깔끔하게 머신러닝을 할 수 있을, 있도록 전처리를 좀 했고, 그다음에 feature engineering을 통해 가지고 좀 더 이제 가공을 해가지고 정확도를 좀 높이려고 한 작업도 있었고, 그다음에 어, feature scaling이랑 log transformation을 해가지고 머신러닝의 계산 속도도 조금 더 빠르게 하고, 그리고 특히 스케일링 같은 걸 해가지고 그런 최적화, 그 국소적 최적화 문제 같은 위험도 이렇게 피하려고 좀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다 끝난 뒤에 모델링을 해서 여러 가지 이제 머신러닝 모델들을 적용해서 어떤 것이 예측이 많이 나오는지, 예측률이 좋은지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는 저희 서울시 공공데이터랑 그다음에 기상청 기상자료 개방 포털, 그리고 서울 토피스 이 세 가지 군데에서 주로 데이터를 많이 가져왔고요. 이 각각의 데이터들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에 그런 데이터 프레임에 같이 맞춰주기 위해 가지고 전처리를 조금 많이 했었는데, 이 과정 중에서는 특히 이제 김진영이랑 그다음에 전희정 두 명이 많이 해줘가지고 상당히 고마움을 표현하고 싶습니다. <laughs> 어, 그래서 보면은 이제 저희가 이렇게 맨 처음 데이터를 수집을 한 결과인데요. 이 일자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까지 해서 이제 기온, 체감 기온, 풍속, 강수량, 습도, 울량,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평균 속도까지 독립 변수를 설정하고, 그다음에 저희 카운트 레이블인 이제 대여량을 통해 가지고 일단은 기본 초기 로우 데이터를 이 정도로 가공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각 독립 변수들이 대여량과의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를 조금 유의미한 변화가 있을지를 좀 파악을 해보려고 각각의 그래프로 좀 확인을 해봤는데요. 어, 일단은 여기까지가 이제 이천십구 년, 그다음 여기가 이천이십 년인데 그 뉴스 기사에 나온 대로 어느 정도 이천이십 년에 진입하니까 코로나의 영향 때문인지 정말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이천이십 년이 넘어가면서 증, 그 대여량이 좀 많이 증가됐다라는 상관관계를 알 수 있고요. 사실 인과관계까지 파악하는 거는 조금 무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말씀드렸다시피 데이터량이 너무 적기 때문에. 그리고 연도별 대여량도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 년 넘어갔을 때 좀 더 증가한 추세를 좀 보였고, 그다음에 계절별 대여량이 특히 겨울에 엄청 적고, 그다음에 봄, 가을, 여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많이 증가를 해서 좀 따뜻해질 때 한창 많이 쓴다, 사람들이. 그래서 계절에 대한 변수가 좀 많이 절대적이라는 것도 알 수 있었고요. 그리고 월별 대여량도 보면은 이것도 계-, 사실은 계절이랑 많이 상관관계 서로 연계가 많이 돼 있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근데 특히 단 여기 칠월, 팔월 한창 더울 때는 너무 더워가지고 조금 더 사용량이 떨어지는 경향을 보여가지고 이런 것도 좀 유의미한 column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각자 하나하나 좀 파악을 해가지고 따져보려고 노력을 해봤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box plot으로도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이제 여기 보면은 이상치 데이터를 여기서 볼 수가 있었죠. 월별 대여량 같은 경우에 나오는 이상치 데이터라던가, 그다음에 이런 거 일별 대여량 같은 경우에는 위아래 이런 변동폭이 너무 커가지고 사실 이런 거는 데, 데이터 자체가 부족하다는 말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시간이 됐더라면은 예전 데이터까지 좀 더 끌어모아가지고 같이 이렇게 해, 분석을 해봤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조금 있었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산점도 통해가지고 그 correlation, 상관관계를 봐-, 보려고 했었을 때는 특히 이제 이 기온이랑 체감기온 같은 경우는 완전 명확한 양의 선형, 선형관계, 그러니까 상관관계를 볼 수 있었고, 강수량이라던가 초미세먼지, 미세먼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증가하면 할수록 확실히 음의 상관관계를 보이는 거를 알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것도 굉장히 독립변수에 추가했을 때 그 예측률에 있어서 좀 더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저희가 feature transform을 좀 했었을 때 특히 이 일자 자체만을 넣는 거는 사실 의미가 없고 이거를 이제 연도랑 월, 일, 요일까지 이렇게 다 하나하나 쪼개가지고 변수 자체에다가 이렇게 적용을 시키는 게 훨씬 좋다고 판단을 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캐글에서 있었던 그 자전거 수요량 예측을 할 때도 이 일자를 이렇게 쪼개더라고요. 이게 정석적인 분석 방법이었어요, 알고 보니까. 그래가지고 이거 자체를 같이 쪼개가지고 그 변수 자체에 넣었을 때 일자별로 이렇게 파악을 하는 것도 확실히 머신러닝 할 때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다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를 이렇게 다 피처 다 이렇게 독립 변수를 하나하나 만들어 보고 이제 확인을 해봐가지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머신러닝 돌리기 전에 뭐 feature scaling하고 log transforming을 좀 해가지고 하면 좋겠다라는 판단을 들어가지고 이제 한번 그 전에 확인하는 작업을 한번 거쳤고 이렇게 해서 머신러닝 모델링 전에 준비 단계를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수치 변수인 이런 기온이나 평균 속도, 뭐 초미세 같은 거랑 그 다음에 카테고리 쪽에 속하는 그런 요일 숫자, 공휴일, 뭐 일자 같은 것도 이렇게 다 하나하나 수치화를 시켜가지고 숫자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독립 변수에 이렇게 할 수- 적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저희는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데이터 전체를 학습을 시킨 거라 가지고 이 경우에는 train test split을 사용을 해가지고 이제 그 과적합을 일단은 막기 위해서 train test split을 사용하기도 했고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전체를 학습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좀 쓰는 게 제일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따로 새로운 데이터를 이렇게 적용을 시킬 이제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는 이게 제일 좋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수치형 변수들 값의 범위 자체를 이제 정규화로 이제 진행을 했는데, 정규화를 진행을 해야 이제 그 local optimum의 그런 함정에 빠지지도 않을 수도 있고, 그다음 머신러닝 자체의 성능에도 확실히 그, 그, 그 속도 자체도 향상이 되는 긍정적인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단순히 수치형이라고 해가지고 냅두지 않고 하나씩 다 정규화를 수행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이제 정규 분포, 이게 그래프로 봤을 때 정규 분포 모양으로 좀 더 만들기 위해서 이 테스트랑 그 트레이닝이랑 그 레이블 자체를 다 로그를 씌워줘 가지고 이런 식으로 좀 더 정규 분포 모양에 가깝게 만들어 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정규화를 다 시키고 머신러닝을 돌리려고 작업을 좀 그렇게 머신러닝 자체 성능을 좀 많이 높이려고 하는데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machine machine learning 기법 선정을 몇 개를 했는데 뭐 여기 나와 있진 않지만 뭐 linear regression이나 lasso나 아니면 뭐 decision tree 같은 것도 몇 개를 적용을 해봤는데 그 중에 제일 성능이 괜찮게 나온 거는 랜덤 포레스트랑 엑스지부스트였습니다. XGBoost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정규식 그 수업 시간에 배우지는 않은 건데 사실 Kaggle이나 그런 대회 같은 상위권 대회에서는 다른 모델들보다도 엑스지부스트를 거의 절대적으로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 성적이 굉장히 잘 나오는, 성적도 잘 나오게 할- 하는 만큼 그렇게 성능이 굉장히 좋은 모델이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번에 한번 적용을 해보려고 했고요. 간단하게 말해서 여러 개 decision tree를 이렇게 조합을 해서 사용하는 앙상블 알고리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게 이제 굉장히 성능이 좋게 나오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확실히 병렬 학습이 가능하도록 구현을, 구현을 해가지고 예측 성능이랑 그 다음에 수행 속도 자체 두 개의 그런 토끼를, 두 마리의 토끼를 다, 다 같이 잡은 그런 하나의 모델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이 혹시 Kaggle이나 아니면 어떤 머신 러닝 같은 걸 사용할 때 엑스지부스트를 한번 사용해 보시면은 상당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파라미터 설정을 했는데요. 이거는 거의 마른 걸레 쥐어짜듯이 예측률을 상승을 시키려고 좀 노력을 했거든요. 이렇게 하나하나 파라미터를 설정을 해서 이제 범위 설정한 다음에 for문을 계속 계속 돌렸어요. 저 그 중에 이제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좋은 값이 나오는 거를 찾아가지고 설정을 했고요. 그래서 랜덤 포레스트 같은 경우에는 네 개 정도를 이제 네 개 정도의 파라미터를 설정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네 개가 조금 많이 주요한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max sample split이나 max depth 그리고 max feature랑 n estimators 이런 것들을 이제 파라미터를 이제 for문을 돌려가지고 설정을 했을 때 어느 값이 이제 그 저희 R square 값이 가장 R, R square score 값이 가장 나, 좋게 나오는지를 판단을 해가지고 그 중에 이제 나오, 나온 것들을 이제 선정을 했고요. 그 반면에 이제 아 여기 랜덤 포레스트 그래가지고 저희가 설정한 파라미터 값을 했을 때 이제 정확도가 구십일 퍼센트 정도가 나왔고요. 반면에 이제 저희 엑스지부스트를 사용했을 때는 파라미터를 많이 딱 이 두 개 정도만 이렇게 설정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R square 값이 구십이 점 오 퍼센트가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확실히 이거는 파라미터 자체 크게 손을 어느 정도만 많이 신경을 좀 랜덤 포레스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덜 쓰더라도 이 모델 자체 성능이 좋아가지고 괜찮은 결과값을 뽑아낸다라는 판단을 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Feature importance를 봤을 때 사실 여기서 조금 아쉬웠던 거는 이 year가 들어간 건데 이 year가 feature importance 중에서 굉장히 높은 값으로 나왔어요. 왜냐하면은 저희는 이천십구 년이랑 이천이십 년 데이터 자체를 학습을 시키고 그 안에 있는 내용 자체에서 다시 그 예측을 하는 걸로 해- 해놨기 때문에 그 이 머신 러닝 자체가 이제 대여량의 대여량 값을 판단을 할 때 이천십구 년이었는지 이천이십 년이었는지까지 이거를 고려를 해버려 가지고 예측률을 뽑아내 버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거는 좀 답안지를 알려주고 예측을 하라는 식의 그런 변수가 돼버린 느낌이 없지 않나 있었어요. 그래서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일단은 이 여자 우리는 이제 좀 더 예측률이나 그런 거를 뭐 다 하나하나 고려를 해본다기보다는 일단 다 넣어보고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를 알고 싶었는지를 이렇게 그쪽에다 의의를 두고 싶었기 때문에 굳이 빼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저희가 생각을 해본 거는 이제 기상청과의 협업을 해가지고 기상청의 데이터를 이제 에이피아이 값을 어떻게 받아오면서 저희가 어떻게 잘 우리가 만든 머신 러닝 모델 같은 거에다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처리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면은 이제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어느 대여소, 어느 대여소가 아니면 어느 지역이 대여량이 많이 증가를 할 것인지에 대한 파악을 미리 해가지고 기상 예보를 받은 걸로, 그래서 그 대여소가 이- 그 대여량이 많이 일어날 것 같은 그런 대여소에다가 이제 이동식 카페라던가 그런 트럭, 푸드 트럭 같은 거를 배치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놓으면은 상권적으로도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대여소 자체에서도 홍보라든지 주변이 확실히 많이 될 것 같았고요. 그리고 사실 개선 방안 같은 경우에 좀 아쉬웠던 점이 많았는데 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데이터 수집 확실히 양이 좀 많이 적어가지고 특히 코로나 코로나의 데이터가 이제 육, 유월 삼십 일까지의 데이터밖에 아직 제공이 되지 않았고요. 저희가 수집할 단계 당시에. 그리고 코로나가 시작한 지 일 년도 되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그런 어떤 유의미한 데이, 상관관계라든지 그런 거를 파악하기도 굉장히 어려웠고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캐글인가 다른 대회에서도 그런 코로나에 관련된 그런 현상금을 걸어놓고서는 이렇게 프로그래머들한테, 그 개발자들한테 이런 식으로 좀 어떻게 현상금을 걸어놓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 뚜렷할 만한 그런 해결책이 나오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런 데이터 자체가 워낙 적었, 적기, 아직은 적기 때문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feature selection 같은 경우에도 어, 그 워낙 독립 변수들 특히 자- 어제 자기 전에 생각이 났던 건데 어, 그런 음력 달력도 음력 달력도 그런 변수에다가 추가를 했으면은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명절이라는 게 있잖아요. 명절이란 게 있어가지고 그 명절이 양력 달력으로만 파악했을 때는 계속 유동성이 보인단 말이에요. 날짜에 따라서 공휴일이 생기고 안 생기고가 되는데 그거를 음력 달력을 거기다가 변수에다가 넣어버리면은 음력 달력에 따라 명절이 딱 고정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있어서도 공휴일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이제 자전거 대여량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파악할 수 있는데도 좋은 변수가 됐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어제 들어가지고 조금 아쉬웠어요. 그리고 데이터 전처리를 하면서 이상치 처리 같은 거를 할 때 아까 box plot으로 봤을 때 이상치 데이터가 좀 보였었는데 그 사실 뭐 우리가 이런 기상 쪽이나 자전거 쪽에 대해서 도메인 지식이 아직 많이 부족해가지고 이상치가 발생했을 때 이걸 어떻게 해석하고 어떤 식으로 처리를 좀 더 깔끔하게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해석적인 부분에서 아직은 경험이나 지식이 부족하다는 거를 좀 많이 느꼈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이상치 같은 게 발견을 했을 때 사실 이런 것도 어떻게 우리가 좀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아쉬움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한국식 캐글형으로 자전거 수요 예측량을 한번 해보았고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확실히 여러모로 필요한 코딩이라든지 지식 같은 거를 좀 얻을 수 있게 돼서 유의미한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